에이비의 길이가 이이고 코사인 여기를 알려줬어. 자, 여기 각하고 여기 각은 똑같다고 생각을 해야 돼. 자, 그리고 씨디의 길이, 씨디의 길이를 x라고 할까? 그리고 씨이의 길이 여기를 y라고 할까? 엑스와이. 요놈의 합이 x 더하기 y가 얼마? 오 루트 삼이라고 알려줬네. 자, 그리고 그럼 뭐 여기를 오 루트 삼 빼기 x라고 쓸까? 뭐 이렇게 일단 쓸 수 있을 것 같고. 자, 디이의 길이가 여기가 오라고 줬어. 그러면서 코사인 여기를 알려줬네. 코사인 여기를 세타라면 코사인 세타가 얼마야? 육분의 루트 삼. 일단 그러면 여기서 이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이 삼각형에서 뭘 써볼 수 있지? 여기서 코사인 법칙을 써볼 수 있겠다. 자, 코사인 법칙으로 x를 한번 구해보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일단 x의 제곱은 오, 이십오, 숫자가 좀 지저분해. 오 루트 삼 빼기 x의 제곱, 오 루트 삼의 제곱은 칠십오 빼기 십 루트 삼 엑스 플러스 x의 제곱 이렇게 될 것 같아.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어, 오 루트 삼 빼기 x 곱하기 코사인 세타 육분의 루트 삼. 자, 이걸 쓰면서 한번 봐보자. 오, 다행히 x의 제곱이 사라져주네. 여기는 영이 될 것 같고, 자, 여기 계산하면 여기가 어, 백인가? 자, 그리고 여기는 얼마가 되지? 빼기 십 루트 삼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십 곱하기 육분의 루트 삼 오 루트 삼 빼기 x. 일단 십 정도는 얼른 약분해버리자. 좀 숫자가 좀 크니까 십 약분하면 여기는 어, 여기 십 없어지고 십 없어지고, 그러면 계산을 하면은 십 빼기 루트 삼 엑스. 자, 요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육분의 삼 곱하기 오, 자, 빼기 육분의 루트 삼, 아, 더하기 육분의 루트 삼 엑스 이렇게 될까? 자, 그럼 여기는 삼, 이, 육, 이분의 오, 십 빼기 이분의 오 하면 이분의 얼마지? 십 빼기 이분의 오 하면은 이분의 이십에서 이분의 십오 빼기 어, 여기도 육으로 통분해서 육분의 마이너스 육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삼 엑스 이렇게 쓸까? 자, 그럼 반대로 넘어가면 육분의 얼마가 되지? 육분의 오 루트 삼 엑스가 이분의 십오가 된다. 그러면 여기가 오, 삼, 십오. 자, 그리고 이거 이거 하면 삼이 되니까 x는 루트 삼분의 삼 곱하기 삼, 삼 루트 삼이라고 할 수 있나, x가? 아, 그래. 삼 루트 삼. 오! 생각보다 깔끔해졌네. 자, 어떻게 됐어? 좀 지저분해서 이 루트가 나올까 했는데 여기가 삼 루트 삼이고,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 요게 이 루트 삼이 됐지. 오, 대단히 깔끔해졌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외접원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외접원의 넓이?
자, 그러면 뭐 사인 법칙을 쓰면 좋겠는데, 그렇지, 사인 법칙. 사인 법칙을 쓰려면 일단은 뭘 알아야 될까? 뭐 여기를 알든 한 변의 길이를 알고 그걸 통해서 코사인 세타로 여기를 구하고 뭐 이런 방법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자, 그런데 우리가 많이 나오지. 얘랑 얘랑은 닮음이지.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이 대 이 루트 삼, 이 대 이 루트 삼, 일 대 루트 삼이라고 쓸 수 있지. 일 대 루트 삼이 뭐하고 같아? 요놈 대 요놈하고 같지. 여기를 A라 할까? A 대 삼 루트 삼 이렇게 쓸 수 있나? 그러면 A는 당연히 삼이겠지. A가 삼? 오, A가 삼이 되면서 어, 대단히 조금 심플해졌어. 여기가 삼이 됐어. 어, 그럼 여기 토탈 길이가 팔이 됐네. 그럼 비씨의 길이를 우리가 뭐를 통해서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비씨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비씨의 제곱은 팔, 팔에 육십사, 이 루트 삼의 제곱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이 루트 삼, 요놈 곱하기 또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육분의 루트 삼. 자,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되지? 칠십육이 되나? 그리고 어, 삼, 이, 육 하고 여기가 팔이 십육이 되니까 어떻게 되지? 육십이 되나? 그럼 비씨가 루트 육십이 되네. 루트 육십. 자, 이게 루트 육십이야. 자, 그 우리는 이알 사인 세타야. 이알 사인 세타. 이게 사인 세타를 일단 구하려고 하면 코사인 세타가 육분의 루트 삼이니까 삼각형을 그려. 육분의 루트 삼. 그럼 육육에 삼십육에서 삼을 빼면 여기는 삼십삼. 그러면 사인 세타는 육분의 루트 삼십삼이 되나? 그럼 루트 육십이 이알 곱하기 육분의 루트 삼십삼. 그럼 이게 이게 난, 넘어가서 삼이라고 하면 R은 루트 삼십삼분의 삼 곱하기 루트 육십 이렇게 쓸 수 있나? 그러면은 삼 정도는 이 안에서 약분하면 여기는 십일이고 삼이 육, 이십이 되나? 십일분의 삼 루트 이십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넓이는 R제곱 파이니까 백이십일분의 어떻게 돼? 여기가 삼의 제곱 구 곱하기 이십, 구, 이, 백팔십 파이. 뭐 약분 안 되지? 약분 안 된 것 같아. 그래서 얼마가 되지? 삼백일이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을까? 음, 미쳤지? 여기가 루트 십일이었지? 루트 십일. 그러면 여기가, 아, 잘해놓고 십일이었지? 어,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삼백이 아니지? 이렇게 되면 뭐가 돼? 백구십일이지? 큰 실수할 뻔했다. 여하튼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음, 조금 숫자가 복잡하지만은 늘상 나왔던 아이디어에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는 문제.